어릴 적에 친구들과 놀다가 무심결에 아이고 라고 했다가 주변의 어르신들에게 혼나는 경우가 있지요. 요즘은 카톡 단체방이나 에스엔에스에서 흔히들 사용하는 감탄사인데 왜 어른들이 혼냈을까요? 아이고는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하는 곡소리이기 때문입니다. 에고는 아이고의 간음화 현상이며 동일한 의미입니다. 맛있는 참외는 참 오이의 간음화 현상이고 상대적으로 맛이 없는 물오이는 물외라고도 하며 그냥 오이 또는 외라고 하는 것과 같은 현상입니다. 상주나 상제는 에고, 에고하며 에고곡을 하고 직계 가족이 아닌 사촌이나 조문객인 백관은 의, 의하며 의곡을 합니다. 일부에서는 어이가 아니라 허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통상적으로 백관들은 의, 의, 그의 이렇게 곡을 합니다. 요즘은 장례식장에서 곡을 하는 경우는 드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